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일단 축구토토 승무패 이 회차 첫째 날 경기 결과들이 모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째 날 경기 결과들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볼 예정인데, 일단 뭐 다들 아시겠지만 육 번 경기였던 에이티 마드리드 경기가 유례없는 폭설로 인해서 경기가 연기가 되면서 십일 일 이내에 경기가 치러진다면 승무패에 지장은 없겠지만 그 뒤로 경기가 잡힌다면 승무패에서는 적중특례 처리가 될 예정입니다. 어쨌든 적중특례 대기 중에 있고, 또한 십이 번 경기인 엘체 대 헤타페 경기도 현지 사정으로 인해서 십이 일 화요일로 연기가 되면서 적중 처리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무패 열네 경기 중에서 두 경기가 거의 적중이 기정사실화돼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회차에서 이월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 주 축구토토 삼 회차 경기들을 쭉 봤는데, 아, 우리 배트맨 토사장님께서 아, 저같이 축구 분석하는 사람들을 괴롭히려고 하는지 이탈리아 세리에A 일곱 경기와 분데스리가 일곱 경기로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어떤 또 이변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도 되지만 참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떤 경기가 있는지 잠깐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 번 경기 볼로냐 대 헬라스, 이 번 경기 도르트문트 대 마인츠, 삼 번 경기 호펜하임 대 아르미니, 사 번 경기 볼프스부르크 대 라이프치히, 오 번 경기 쾰른 대 헤르타 베를린, 육 번 경기 브레멘 대 아우크스부르크, 칠 번 경기 토리노 대 스페치아, 팔 번 경기 슈투트가르트 대 묀헨글라드바흐, 구 번 경기 삼프도리아 대 우디네세, 십 번 경기 나폴리 대 피오렌티나, 십일 번 경기 크로토네 대 베네벤토, 십이 번 경기 이프랑크 대 샬케 공사, 십삼 번 경기 아탈란타 대 제노아, 십사 번 경기 인터밀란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쭉 보면 뭐 이 번 경기 도르트문트 대 마인츠 경기는 토사장님이 야, 마피아 리그 꼈으니까 니네 너무 힘들지? 하면서 그냥 서비스로 끼워주신 경기로 보이고, 나머지 경기들은 좀 많이 고민이 필요해 보이는 경기들입니다. 어쨌든 축구토토 삼 회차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인 축구토토 이 회차 첫째 날 경기 결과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나요? 없죠? 잠깐 시간 내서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세비야 대 소시에다. 자, 이 경기 일단 승 가실 분들은 승 가시는데 무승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세비야가 받은 정배당이 생각보다 높은 느낌이기 때문에 세비야의 그냥 승을 보기에는 조금은 의심스럽다고 생각을 하고 단통 무승부를 갔는데 세비야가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를 보는데 이건 뭐 세비야의 엔네시리 선수를 막아내는 선수가 없습니다. 엔네시리 선수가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고, 특히 엔네시리의 두 번째 골은 소시에다 수비가 네 명 정도가 몰려있는데 그냥 막 우당탕탕 하더니 그냥 다 뚫리더라고요. 소시에다의 최근 수비가 좀 얼마나 엉망인지 볼 수 있었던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축구 어플리케이션을 보고 누가 출전이 불가한지 좀 찾아보는데 오캄포스와 나바스 선수가 출전이 불가하다고 나와 있었는데 출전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매회차마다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출전 가능한 선수와 불가능한 선수를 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곳이 없나 찾고 있습니다. 오캄포스의 경우에는 세비야 측면 공격의 핵이라고도 보이기 때문에 분석에 있어서 오캄포스가 안 나온다는 건 되게 크게 작용을 했었는데 선발로 나와서 후반 팔십구 분 끝나기 직전에 교체돼서 나오더라고요. 아, 선수 출전 정보를 좀 어디서 얻어야 될지 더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세비야의 승리가 나왔고 저는 단독 무승부로 틀려버렸습니다. 자, 이 번 경기 프라이부르크 대 쾰른. 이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쾰른은 뭐 경기를 그냥 시작부터 포기한 것 같았어요. 기본적으로 뒷공간 열리는 것도 문제인데 뭐 수비 실책에 그냥 프라이부르크에게 지려고 작정을 하고 나온 느낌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골 때리는 가족분들께 말씀드릴 때 프라이부르크가 리그 오 연승까지 하기에는 연승이 너무 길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의심스럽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쾰른의 승을 찍기에는 경기력이 너무나도 프라이부르크이기 때문에 프라이부르크의 단통승을 드렸었습니다. 적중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오 대 영 굉장히 대승을 거둘지는 몰랐네요. 자, 삼 번 경기 우니온 베를린 대 볼프스부르크. 이 경기는 일단 우니온 베를린의 막스 크루제 선수의 출전이 불가한 것도 그렇지만 중원의 프레멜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볼프스부르크의 주전 자원의 이탈이 없기 때문에 우니온 베를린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생각대로 게임은 흘러가지가 않죠. 볼프스부르크가 이 대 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 오십 분에 아놀드 선수가 생각지 못하게 퇴장을 당하면서 아, 이건 끝났구나 생각을 했는데 후반 육십육 분에 베우호스트 선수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볼프스부르크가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하면서 무승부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저는 이 경기 볼프스부르크가 유리한 경기를 펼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원정에서의 볼프스부르크의 경기력은 굉장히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무승부를 바쳤었, 바쳤었죠. 무패 투픽을 드렸었고 무승부가 나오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사 번 경기 샬케 공사 대 호펜하임. 샬케, 하, 이 샬케 같은, 아. 자, 일단 사 번 경기와 오 번 경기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는 사 번 경기 샬케와 호펜하임 경기, 그리고 오 번 경기 마인츠와 이프랑크의 경기를 같이 말씀을 드렸었죠. 사 번과 오 번 경기에서 분명히 이변이 나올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보자면 샬케나 마인츠나 둘 다 쓰레기이기 때문에 저는 오 번 경기 마인츠 대 이프랑크의 경기를 꺾었습니다. 제가 마인츠 승무로 이변을 봤던 이유는 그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프랑크와의 상대 전적이 압도적으로 마인츠가 일 패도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 번 경기와 오 번 경기에서 그나마 이변의 단서를 찾을 수 있었던 게 오 번 마인츠 경기였죠. 하지만 경기 결과는 사 번 경기 샬케가 호펜하임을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면서 사 번 경기에서 이변이 나와버렸습니다. 샬케의 매티오페 선수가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고, 샬케가 경기 내내 때린 유효 슈팅 다섯 개 중에 네 개가 들어가 버리는 미친 결정력을 보여줬죠. 어쨌든 저는 샬케가 이변이 뜨면서 자연스럽게 오 번 경기도 틀리게 됐는데, 아, 이 저처럼 이 두 경기 중에 한 경기가 이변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 경기는 정배, 한 경기는 무승부와 역배 투폴로 틀어버리게 되면 결과가 나왔을 때 이변이라고 생각한 경기가 이변이 나오면 적중을 하겠지만 정배 경기가 정배 경기라고 생각한 경기가 이변이 나와버리면 두 경기가 모두 틀려버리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골 때리는 가족분들도 픽을 하실 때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게, 두 경기 중 한 경기는 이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이변일 것 같은 경기 한 경기는 승무패로 지워버려서 이변이라고 생각한 경기에서 이변이 안 나오고 다른 경기에서 이변이 나와도 한 경기는 맞출 것인지에 대해서는 본인의 판단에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한 경기 틀리면 어차피 일 등도 아닌데 내 운이 아닌가 보다 생각을 하고 아예 그냥 꺾어버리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픽은 개인별로 성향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샬케 이변이 나왔고 마인츠는 샬케와 같이 사이좋게 어깨동무를 하고 쓰레기통으로 가다가 잠시 어깨를 풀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반대로 샬케가 어깨동무를 풀고 니가 가라 쓰레기통으로 가, 아, 밀어버렸죠.
제가 원래 이변을 굉장히 잘 잡아냈었는데 지난 일 회차에 십이 번 경기 알라베스와 에이티 마드리드, 십사 번 경기 소시에다 대 오사수나, 이때도 두 경기 중에 이변 하나 나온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에이티 마드리드 이변을 봤지만 소시에다가 이변이 뜨면서 틀려버렸는데, 아, 이십일 년 첫 회차에서 단추를 잘못 껴서 그런지 이변 잡는 게 이 회차에서도 틀려버리네요. 이변 잡으실 때 저 따라서 마인츠 잡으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매 회차별로 적중을 할 수는 없지만 이 회차 연속으로 이변 잡기에 실패를 해서 좀, 아, 답답하긴 한데 이런 게 또 승무패니까 저는 하던 대로 계속 열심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 마인츠 대 이프랑크. 이 경기는 뭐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마인츠가 영 대 이로 역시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벌써 일곱 경기째 승리가 없는 마인츠인데 확실히 쓰레기통에 박힌 것 같네요. 육 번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대 빌바오. 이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 단통 승리 드렸었으나 경기가 연기가 되면서 이 회차 마지막 경기일 이내에 경기가 진행될 경우에는 유효하지만 지나버리게 되면 적중 특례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적중 특례 대기 중에 있습니다. 저는 뭐 단폴로 에이티 마드리드 승을 봤었기 때문에 적중 특례가 되더라도 좀 아쉬운 부분은 없지만 에이티 마드리드 이변을 보시고 투폴이나 지워버리신 분들은 조금 아쉬운 상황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뭐 아마도 적중 특례가 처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칠 번 경기 그라나다 대 바르셀로나. 이 경기 개인적으로 적중은 했지만 뭐 승무패로 지었으니까 당연히 적중할 수밖에 없죠. 어쨌든 좀 아쉬운 픽이었습니다. 뎀벨레가 돌아오면서 공격의 활기를 되찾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메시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면서 공격적인 모습은 너무나도 좋다고 했지만 수비적인 측면이 아직은 불안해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변을 좀 생각해서 승무패로 지운 경기였는데 이건 뭐 공격이 너무 세니까 뭐 수비는 뭐 어쨌든 살아난 메시가 메시 특유의 감아차기 골과 프리킥 땅볼로 깔아차는 센스 있는 프리킥으로 멀티골을 기록했고 그리즈만 선수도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영 대 사 대승을 거뒀습니다. 확실히 이제 바르셀로나는 뎀벨레가 돌아오면서 뎀벨레, 그리즈만, 메시 이 공격 라인이 너무나도 강력해졌다라고 보입니다. 리그 초반에 뻘짓하던 바르셀로나가 제정신 차리고 이제 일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이 위 레알 마드리드 자리를 좀 뺏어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팔 번 경기 라이프치히 대 도르트문트. 자, 이 경기 라이프치히 승리에 왜 투표율이 몰리는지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특히 맞대결 전적에서 특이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항상 라이프치히가 도르트문트와의 맞대결에서 이 점대 초반에 정배당을 받지만 라이프치히가 한 번도 승리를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라이프치히 승리는 안 보인다고 했고 또한 도르트문트에 홀란드가 돌아오긴 했지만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완벽한 폼은 아닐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무승부를 예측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홀란드, 홀란드 미쳤습니다. 홀란드가 홀리 쉣, 한국말로 그냥 홀란드 헐 스러운 경기를 보여, 보여줬습니다. 미쳤더라고요. 몸싸움, 돌파, 공간 침투, 골 결정력, 뭐 완벽한 경기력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홀란드의 경기력을 의심한 제가 굉장히 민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라이프치히가 일 대 삼으로 대패를 당했고 단통 무승부를 봤던 저도 틀려버렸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첫째 날 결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개인적으로 뭐 몇 개를 맞추고 몇 개를 틀리고를 떠나서 가장 큰 이변이었던 샬케 경기를 골 때리는 가족분들께 이변 경기로 아, 좀 맞춰드리지 못한 게 굉장히 좀 마음에 걸리는 이번 회차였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승무패 삼 회차에서는 큰 이변 잡아낼 수 있도록 좀 열심히 분석하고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 보니까 올킬 중, 올킬 중이신 분들도 계시던데 끝까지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주말의 마지막인 일요일 좋은 시간 보내시고 내일 또 일주일의 시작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